시월아. 야, 니 살아있으네. 시월아. 아이고, 아이고, 소름 끼치라. 시월아. 야, 쟤 밭 옆에 있으면서 왜 아무도 안 와? 어? 아이고, 소름 끼치라. 시월아. 너 좀 어디 있어? 응? 어이, 시월아. 저쪽으로 와. 아이고, 저리, 시월이 저리 와. 뭐가 남은데 저리 와. 빨리 와. 저리 와. 여기 있으면서 안 오면 어떡하냐, 임마. 걔도 살은 통통하네. 빨리 이리 와. 뭐가 남은데 이리 와. 이리 와. 아휴, 살아있다, 야. 아이고, 아이고, 마음이 급하니까 아무것도 안 돼. 아이고, 걔도 아직 있는 줄 알고 거기서 울었더나. 아직 어른 내려갈게, 거기서. 야, 아재잖아, 아재, 아재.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시월아, 시월아. 야, 이놈아. 여기 있으면서 그래, 아무도 집에 안 오나? 응? 아, 시월아. 아이고, 반가워라. <laughs> 아이고, 고맙다, 살아있어서. 넌 네 딸한테도 물어보고 그랬다. 어? 아이고, 오늘 아재 마늘밭에 안 오으면 못 만날 뻔했다, 그자. 이상하게 오고 싶더라, 그래. 아이고, 그래도 건강한가 보자. 어디 다친 데 없나? 응? 다친 데 없어? 응? 아재가 못 걷어줘서 미안해. 집에 삼순이 때문에 어떻게 방법이 없다. 그렇다고 니 드리자고 삼순이를 쫓아낼 수는 없고지. 아이고, 우리 시월이. 아이고, 걔도 건강하다요. 시월아. 근데 이 멀리까지 와 있으면 어쩌노? 어? 니도 좋나? 어? 아이고, 그래, 살아만 있어도 좋다. 아이고, 참말로. 응? 길을 막아요? 응? 아직 가지 말라고? 아이고, 시월아. 아직 따로 집에 갈래? 아직 근데 오토바이 타고 와야 되는데. 응?
아이고. 시월아, 아재 저기 저 오토바이 타고 와야 돼. 아직 봐라, 모가도 다 안 땄다, 이거. 응? 시월아. 내일이라도 밥 먹으러 와. 그래도 밥은 항상 챙겨주잖아. 응? <laughs> 기침에 놀랬나? 야, 다 이 먼 데까지 와 있구나. 아이고, 이놈아, 이놈아, 반갑다. 그래, 나는 이상하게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딱 네 소리 같더라, 그래. 그래도 살아있어서 고맙다. 고맙다. 아이고, 고마워라. 아이고, 고마워라. 요라. 여기서 저기, 저 밑으로 해서 아재 집 오는 길 알지? 응? 여기 네 길 잘 알잖아. 집에 밥 먹으러 와. 아이고, 참. 가지 말라고? 응? 이 길을 막아버리면 못 가잖아, 쟤. 응? 아이고, 이래 있으면서 어떻게 집에 아무도 안 오냐. 아직 가지 말까? 응? 왜 길을 막고 서 있네. 못 가게 하네. 그래도 아직 가야 되잖아. 응? 그래 반가우면서도 그래 아무것도 안 하고. 아이고, 좀 길 좀 비켜주세요. 응? 아, 이거 나는 구째가노. 하, 시월아, 아재 못 가게 한다, 이거. 아직 가야 돼. 응? 이렇게 길을 막으면 어떡해요? 응?
나를 어째야 되노? 아직 가야 돼. 응? 시월아, 아직 가야 돼. 응? 어휴, 내 첫사랑, 우리 시월이. 그래. 이래 반가워하면서 그래, 한번 오도 안 하나. 아이고, 아직 온 동네 다 찾아보고, 참. 그래, 이상하게 오늘 마늘 밭에 오고 싶더라. 오늘 오는 날도 아닌데. 희한하지. 이게 인연인가 봐, 그지, 시월아. 어제는 내일이나 모레쯤 올라 있거든. 근데 오늘 이상하게 여기 오고 싶더라. 할머니는 무 뽑아놓은 그거 정리해라던데. 이상하게 오고 싶대. 시월아, 아재 이제 가야 돼. 아재 이 오토바이 이거 타고 가야 돼. 니 오토바이 안 탈 거잖아. 니 이러면 아재 못 간다. 응? 시월이 잘 살고 있는 거 알았으니까 아재 이제 매일 올게. 응? 이제 매일 올게. 매일 와서 만나자. 오토바이도 기억이 나나? 냄새 나나? 응? 거기서도 아재 냄새 나. 그만 울어. 그래 울면 아재 마음이 너무 안 좋아. 어쨌든 살아있어서 고맙다. 고마워. 그래. 그래, 살아있으면 또 언제나 만나 지내면 다, 그지? 시월아, 거기 비켜줘야 아재 가는데. 응? 아이고, 이 아재 못 간다 이러면. 그냥 이 아재도 이거 살까? 응? 시월아, 이제 그만 가게 해줘. 응? 니도 목 다 쉬잖아.
어제 눈물을 머금고 간다. 가야 돼. 가야 또 집에 애들도 밥 주고 할머니도 밥 드리고 다 하지, 그지? 밥 먹자, 밥 먹. 시월이 자. 밥 먹. 밥 먹. <coughs> 아, 다 숨차다. 천천히 먹어. 어제 급하게 갔다 온다고, 니 혹시 가버릴까 싶어서 급하게 갔다 온다고. <laughs> 그릇도 그렇고 사료도 그렇고 사료만 챙겨왔다. 아이고. 가을에 어제 여기 매일 바깥에 왔었잖아. 근데 니 한동안 안 보였어. 아직도 안 왔지. 들깨 수확도 다 했고 마늘도 다 심었고 이쪽 올 일이 없으니까. 정신 차려보니까 시월아 우리도 웃긴다, 그자? 이 산 밑에서 이게 뭐하는 짓이고 이게. 응? 그 편한 집 놔놓고 우리 둘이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냐고요. <laughs> 아, 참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내일 만나자. 시월이 잠은 어디서 자? 응? 여기 축사 여기서 자? 응? 축사 집이 많으니까 따뜻하게 하겠다. 그래, 건강하고 또 매일 만나자. 아직 또 올게. 응. 시월이가 먼저 가. 가. 아재가 미안해. 살아있으면 봐, 또 만나지잖아. 그지? 응. 잘 있어. 시월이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아재가 먼저 갈까? 시월이가 먼저 가. 가, 이제. 발길이 안 떨어져?
저러 봐라, 할매도 오시네. 오늘 이상하게 마늘밭에 오는 날이 아닌데 이상하게 한번 오고 싶더라고. 그래가 저 마늘 저기 비닐 구멍에서 못 올라온 거 그거 한참 빼고 있는데 뭐가 자꾸 고양이 소리 나.
아이고, 벌써 집 가자. 집에 가자.
시월 할매가 집에 가자는데,
응, 가자, 어때, 가자.
야, 할매가 시월이는 집에 가자 하네. 아들 보고 집에 가자 소리 안 하고. <laughs> 할매요, 아들 보고는 춥다고 집에 가자 소리 안 하고 시월이 보고 집에 가자 그러고. 듣고 보니 그 기분 이상하네요. <laughs> 예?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춥다. 오늘. 니 그 타고 가자, 개방.
오토바이는 안 타요. 근데 오토바이는 냄새를 기억하는 걸 계속 비비고 이러네.
아이고, 아직 방금부터 어디 가도 보내고 데리고 가자.
집에 가면 삼수 있는데 뭐.
한번 갖다 줬어.
예, 할매 내려갑시다. 나도 바로 내려갈게. 시월아, 그 엔진 때문에 따뜻한 줄은 알겠는데 가야 돼 아재. 그래. 아휴, 마음은 아프지만 또 갔다가 또 만나자. 어. 시월아, 또 보자, 또 보자.